에 드립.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거울을 볼 때 어제 입었던 옷이 방 여기저기 널려져 있고 세수도 못해서 까칠한 피부는 돌아올 생각을 않습니다. 내가 언제 이렇게 된 걸까? 난 왜 이렇게 게으른 걸까? 문득 돌아보게 되는 순간이 옵니다. 저에게 거울이란 항상 얼굴에 난 잡티 하나를 보여줌과 동시에 제 생활에 낀 이런 잡티 같은 게으름까지 함께 보여주죠. 그러면서 저는 정신없이 살아온 저의 한 달, 아니 많게는 한 학기를 돌아보곤 합니다. 정말 정신없이 달려왔구나. 불타는 금요일 새벽처럼 훌쩍 달려왔다는 생각을 하게 되는 월요일입니다. 여러분에게 한 주의 시작은 어떤 의미이신가요? 그리고 그 시작의 첫걸음이 되는 어쩌면 수도 없이 지나온 평범한 월요일 아침, 여러분과 음악으로 만나게 된 저는 아나운서 양성래입니다. 사람은 항상 지난 날을 돌아보며 후회도 하고 그만큼 웃기도 합니다. 그 당시엔 나에게 전부 같았던 모든 일들이 지나고 나면 한 줌 모래처럼 별일 아니었단 걸 깨닫게 되는 달콤 씁쓸한 시간 말이죠. 내가 그때 왜 그랬을까? 나는 충분히 어른이라고 생각했는데. 그래서 내가 이젠 모든 걸 다 알 수 있을 거라고 믿었는데. 결국 겪었던 일을 또 겪게 되고 아플 만큼 아팠다 생각했어도 더 아프고 참 아이러니합니다. 때론 억울하기도 하고 때로는 다행스럽기도 하죠. 누군간 인생이 벽돌 한 장 한 장을 쌓아 올리는 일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반대로 모래성을 쌓는 일 같다는 생각이 들곤 합니다. 파도에 휩쓸려서 사라질 것을 알면서도 매번 모래성을 쌓아 올리는 것. 그리고 그렇게 점점 파도가 익숙해지는 것. 그것이 우리에게 더 어울리는 인생의 정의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여러분은 인생이 무엇을 쌓아올리는 일이라 생각하시나요? 노래 한 곡 들으시면서 우리만의 정의를 내려보자고요.
Embedded within us, the times forgotten for us. Your love, your heart, you touched me. The love that I
삶의 차디찬 나날 속에서도 따스한 빛이 내리시기를. 괴테가 쓴 바흐 평균 율곡집에 대하여라는 책에 나와 있는 구절입니다. 요즘 같은 겨울에 참 어울리는 말인데요. 삶의 차디찬 나날. 아마 그 당시 사람들에게조차도 세상은 쉽게만 돌아가는 곳이 아니었나 봅니다. 좀 따뜻해지는가 보다 싶으면 곧바로 매서운 바람이 몰아치는 겨울. 사람들도 그렇게 겨울처럼 변덕스러운 세상을 살았겠죠. 그리고 그 가운데 따스한 빛이 내리시기를 바라며 아름다운 음악을 작곡한 바흐. 바흐의 단순하지만 편안한 선율이 지친 마음에 따스한 비처럼 스며드시길 바라면서 이만 마칠게요. 지금까지 여러분과 함께 차디찬 월요일 아침을 함께한 저는 따뜻한 아나운서 양성래였습니다. 지금까지 제작 김주미, 기술 정원석, 진행의 양성래였습니다.